본 콘텐츠는 경기도와 경기도 콘텐츠진흥원의 지원사업을 통해 제작되었습니다.
단순히 책을 빌리고 읽었던 도서관이 배움을 통하여 소통하며 다양한 예술과 문화를 접할 수 있는 복합 문화 공간입니다. 인도래 공작소는 수원 지역의 도서관을 소개하는 이야기 놀이터입니다. 안녕하세요. 인도래 공작소의 쫑 홍종희입니다. 오래전 도서관은 공부하고 책을 읽고 빌리는 곳이었다면 요즘은 다양한 프로그램이 운영되고 힐링할 수 있는 도서관입니다. 인문학 도시 수원에서는 많은 공공도서관을 운영하고 있으며 각 도서관별로 특화된 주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내가 살고 있는 가까운 곳에 도서관을 찾아보세요. 오늘 이야기 놀이터는 새로미 하재희님, 주장 유소희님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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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네.
네.
오랜 시간이 지났네요. <laughs> 오늘 이렇게 또 라디오 녹음을 하려고 같이 모이니까 또 새로운 마음이 드네요.
네.
마음이 표, 마음이라는 표현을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너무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도서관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도서관에 대한 정보를 너무 많이 얻어가고 있어요.
네네. 이제 가을이 성큼 다가오는 것 같아요. 가을하면 <laughs> 독서의 계절이잖아요.
뭐, 그쵸. 독서의 계절이긴 한데 몇 권을 읽을 수 있을지 한번 열심히 읽어보는 걸로 해볼까요?
<laughs> 네네. 네.
네.
네, 오늘은 이제 저희가 도서관 이야기도 했지만 오늘 이야기 놀이터는 저기 저기 아주 그 푸른 숲속 안에 있는 광교 푸른 숲 도서관을 이야기해보려고 하는데요. 주장님이 광교 푸른 숲 도서관을 소개해 주실까요?
네. 이름도 광교숲 도서관이잖아요. 이름답게. 책과 함께하는 마음의 휴식처 광교 푸른숲 도서관은요. 이천십팔 년도에 개관을 하였고요. 수원시 영통구 광교 호수공원에 있고요. 도심 속에 힐링할 수 있는 광교 호수공원 안에 있, 있습니다. 인근에는요. 흥덕초등학교, 신말초등학교, 흥덕중학교가 유치하고 있습니다. 어, 휴관일이 바뀌었다고 합니다. 매주 월요일 법정 공휴일이 휴관일이고요. 예전에는 매월 첫째, 셋 주가 휴관일이었는데 이거 잘 알아보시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광교숲 도서관은 어, 삼 층 건물로 되어 있는데요. 지하 일 층에는 보존 서고가 있고 일 층은 강당, 이 층은 종합자료실, 디지털 자료실, 삼 층은 어린이 자료실, 유아 자료실, 카페, 수유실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일 층에서 삼 층까지 이어지는 계단 옆 벽에는요, 책들이 꽂혀 있고 앉아서 책을 볼 수도 있습니다.
네, 맞아요. 광교 푸른숲 도서관은 계단이 일자로 돼 있어서 일 층부터 삼 층까지 바로 연결돼 있고요.
네네.
또 친환경 자재를 사용했대요. 그래서 벽면에 자작나무를 되어 있어서 향도 가득하고 좋다고 하네요.
음. 아, 그래요? 저는 자작나무에 대한 이야기를 하나 들었어요.
아, 자작나무요?
혹시 네네. 자작나무 이렇게 보시면 하얀색이잖아요.
네. 네, 하얀색이죠.
거기에 이렇게 무슨 중간 계속 그 나무마다 이렇게 뭐라 그래야죠?
네.
그 나이테 비슷한 뭐가 이렇게 있잖아요.
네. 네.
제 친구가 그러는데 그걸 데리고 가서 보여주면서 저게 뭘로 보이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근데 진짜 자작나무에 가까이 가서 보면 그게 사람 눈같이 보여요.
아, 그, 음.
음.
그러면서 제가 자작나무를 정말 좋아했었거든요.
네.
근데 그걸 볼 때마다 누군가가 날 쳐다보고 있다라는 걸 느끼면서 그 자작나무가 무섭게 느껴지더라고요.
아, 음.
한번 자세히 한번 보세요. <laughs> 네네.
그러게요. 그 멀리에서만 보고 가까이 가도 그렇게 그거를 의식하지 보지 않았기 때문에 또 향은 좋은데 또 이렇게 자작나무가 <laughs> 이게 원나무를 볼 때는 또 그런 사람마다 보는 눈이 다르네요.
네네네. 네. 네. 낮에 볼 때랑 또 밤에 볼 때랑 다를
음.
어, 그러니까요.
거예요. <laughs>
<laughs> 이렇게 이제 광교 푸른숲 도서관에서 또 위치라든지 뭐 공휴일이라든지 이런 걸 알아봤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좀 광교 푸른숲 도서관을 좀 알아볼까 해요.
네, 여기 광교 푸른숲 도서관은요.
네.
이제 주제가 힐링이에요.
아, 힐링이요?
네, 네, 네. 이 힐링에 관련된 자료들을 수집했고, 그리고 그거를 전, 전문화시켜서 그, 그런 추천 도서를 전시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아, 힐링 관련 자료 수집을 해서.
네네.
음.
그리고 이제 제가 소개하고 싶은 간행물은 음, 많이 있긴 한데 여기가 힐링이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제가 이제 힐링하면 생각나는 게 또 여행이더라고요.
네. 여행.
네네.
그렇죠.
그래서 그 간행물 중에서도 여행 스케치라는 그 간행물을 소개하고 싶습니다.
음.
네네.
아.
<laughs> 여기, 네.
그러면 네.
여기에는 여행에 관련된 거, 또 축제, 뭐 관광, 맛집 이런 여행 전문지고요.
네. 음.
또 그림도 많이 나와 있어가지고 이렇게 보면서 이제 나중에 가고 싶은 곳을 좀 찾아서 이렇게 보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네.
어디를 갈까 고민될 때 이 책 한 권이면은 정말 우리나라 대한민국 어느 곳이든 갈 수 있겠어요.
네네. 네. 그리고 또 시네 이십일이라고 해서 영화, 예술, 음악, 그런 거를 담은 잡지인데요.
네. 네.
이것도 주간지예요. 네, 국내 최초로 만든 잡지라고 해요. 근데 제가 이제 그거를 보니까 거기에도 이제 영화에 관련된 거를 이렇게 캡처해가지고 딱 올려놨는데, 아, 내가 이건 또 봤었구나.
음. 네. 네. 네.
아, 안 봐, 요거는 보고 싶었는데 하면서 그 또 설명도 잘 돼 있어가지고요.
아. 음.
그 책도 소개해주고 싶었습니다.
나만의 영화 목록을 또 만들 수도 있겠네요.
네네네.
이렇게 좋은 자료에 관한 또 간행물을 또 소개해 주셔서 너무 고맙고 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또 검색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뭐 또 간행물에 대해서 여행이라든지 아니면 뭐 영화에 대해서도 또 알아볼 수 있는 이런 시간이었는데 그러면 또 광교 푸른숲 도서관은 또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있을 것 같거든요. 도서관마다 지금 다 또 프로그램들을 운영하고 있잖아요.
네네.
그러면 광교 푸른숲 도서관만의 뭐 프로그램이 있을까요?
네, 여기 도서관에는 음, 독서의 달 프로그램이 있어요.
네. 아, 독서의 달 프로그램.
네네네.
네.
내가 보낸 시간이 나를 만든다.
아, 제목이 참 <laughs> 멋진, 멋지다 그래야 되나 아니면 이제 이게 하루하루 이제 세월 가는 걸 느껴서 그런가 제목이 또 좋으네요.
네. <laughs> 네. 네. 이거는 초등학교 사 학년에서 중학생까지 대상이고요.
네.
시간을 파는 상점이라는 책을 꼭 읽고 이 강연을 들어야 한, 한다고 해요.
그러겠어요. <laughs> 이게 제목이 그러다 보니까 시간을 파는 상점.
<laughs> 네. <laughs> 네.
아, 저도 나중에 한번 꼭 읽어봐야 되겠어요.
네.
어떤 주제의 내용인지 한번 읽어보고 싶네요.
그러니까 약간 시간을 파는 상점이라고 하니까 좀 생각이 좀 남다르지 않아요? <laughs>
<laughs> 시간을 파는 상점.
네.
아마 정말 연세 드신 분들은 돈을 주고서라도 그 젊은 시절을 잠깐이라도 사고 싶으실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근데 이제 아이들이 아, 아이들 프로그램이니까 조금 더 유익하지 않을까 싶어요.
네. 네네. 음, 아이들에게 아무래도 이제 지금 학업에 많이 시달리고 있기는 한데 잠깐만의 자기만의 시간을 또 가질 수 있는 시간이 될 것 같기도 하네요.
네. 음. 네. 네네. <laughs> 네.
너무 좋은데요. 아이들은 좀 싫어하려나? <laughs> 좀 어렵기도 할 것 같아요.
<laughs>
시간이라는 게.
네.
우리도 이제 지나고 나니까 이런 거를 알지 그전에는 많이 몰랐잖아요, 솔직히.
맞아요. <laughs>
아이들은 이게 많이 와닿지는 않을 것 같기는 하지만 또 이런 기획을 했을 때는 나름의 뭔가 있겠죠.
음. 음. 네. 그리고 또 독서 문화 프로그램이 있어요.
네. 아, 아, 독서 문화 프로그램이요?
네. 네네.
네.
주제는 아하, 소중한 나의 생명.
소중한 나의 생명.
네.
음.
요거는 이제 마감이 됐기는 한데 아직 수업은 진행, 진행을 안 하고 있거든요.
네네. 아, 진행 예정이군요.
네네.
근데 요것도 사, 초등학생 대상이고요.
네. 네.
음, 줌을 이용한 거라서 나중에 좀 수업을 할 수, 나중에도 수업을 좀 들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내용이 그러면 어떤 내용인가요? 간, 간략하게 소개를 해 주실 수 있나요?
음, 여기는 최열 아저씨의 지구촌 환경 이야기.
네.
그러니까 네네.
음, 환경 이야기.
환경 이야기예요. <laughs> 네.
환경 이야기라면 요즘에는 정말 세대를 아우르는 문제 아닐까요?
네. 그리고 이 책을 준비해서 가야, 가야 된다고 하고요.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생명에 대한 소중한 나의 생명이잖아요, 주제가.
네네. 네네.
그래서 이 모든 생명에 대한 이야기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소중하죠, 솔직히.
네, 맞아요.
지금 환경으로 인해서 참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잖아요.
네네.
뭐 바다에 뭐 새들도 그렇지만 뭐 물고기 하다못해 지금 육지의 동식물들도 많이 관련돼 있어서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음, 네. 맞아요. 그리고 이제 이게 나눠져 있는 건데, 음, 제가 알아보니까 처음에는 먹을거리 이야기, 또 뭐 쓰레기 이야기, 물 이야기 이렇게 내용이 나누어져 있거든요.
네. 네네. 네. 네. 음, 내용이 나눠져 있군요.
네네.
아이들이 쉽겠어요, 이해하기.
네. 근데 좀 생명에 대한 소중함을 익혀줄 수 있는 내용인 것 같아요.
음. 그쵸.
네.
생명이 참 중요한데 요즘에는 아이들이 게임으로 인해서 참 손쉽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네. 음,
근데 이런 시간을 보내면은 뭔가 좀 생각이 달라질 것 같기도 해요.
맞아요. 음,
사실 물 이야기가 나와서 그런데 물은 아껴 쓰려고 하는데 생각처럼 쉽지는 않더라고요.
네. 맞아요. 예. 저희 집에 물도둑이 있어요, 물도둑.
네.
<laughs>
<laughs> 물도둑 이, 이, 이런 표현 쓰면 안 되지만 사실 우리나라도 물 부족 국가가 된다고 얘기는 하는데 지금 현재는 정말 그런 생각 안 하고 물을 정말 물을 물 쓰듯이 하고 있잖아요.
네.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쉽지가 않아요. 조심 좀 아껴 쓰기는 해야 될 것 같기는 해요.
네. 저희 아들도 샤워를 하면 막 한 시간씩 샤워기 계속 틀어놓고 씻으니까.
아, 어, 어.
아, 저도 아껴 쓴다고 아껴 쓰는데 이제 양치할 때도 사실 물 끄고 컵으로 사용하고 이러거든요.
네. 네네네. 네.
근데 아이들은 좀 부족한 것 같아요, 그런 생각이. 근데 예.
아무래도
이런 수업을 들으면 조금 그런 거를 좀 생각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맞아요. 물도 좀 아껴 쓸 수 있는 방법을 좀 생각해 보면 좋겠어요.
네.
혹시 그, 어, 도서관 근처에 그 프라이부르크 전망대라고 혹시 아세요?
예.
알죠?
아.
네네. 그게 왜 거기에 생겼을까? 갑자기 의구심이 생겼는데, 아, 우리나라가 물 부족 국가잖아요.
네. 네.
그 프라이부르크 전망대는 독일의 표적적인 상징물을 그대로 옮겨놓은 거라고 해요. 저희 나라 그 광교 호수공원에.
아, 그래요?
네, 저희 혹시 예전에 우리 인도래 공작소에서 국제 테마거리 촬영 나갔을 때 혹시 기억하세요?
음.
거기에 독일의 예, 예, 그 수도꼭지.
네. 아, 예, 예.
예, 예. 독일이 그 물의 나라. 예, 예.
음.
그래서 우리나라에 어, 자매 결연을 맺은 그 나라잖아요.
네네.
그 나라의 그 상징물을 그대로 그 광교 호수공원 옮겨놨다고 해요.
음, 그렇구나.
예. 네네.
그냥 보면서도 몰랐네요.
네네네. 그래서 음 되게 지금 물의 이야기 하다 보니까 갑자기 그 근처에 그래도 제일 지금 광교 호수공원의 핫 아니겠습니까?
음. 음.
예, 프라이부르크 전망대.
네.
어, 예, 광...
커피숍도 있어가지고 좋잖아요.
네네.
거기 올라가면 진짜 그 호수공원도 잘 보이고 아파트랑 진짜 멋있는 그 풍경을 볼 수 있잖아요.
네네. 음, 네. 광교 호수공원 야경이 또 그렇게 좋다고 하- 하던데 아직 제가 가보질 못했습니다.
그렇죠.
<laughs>
네, 저는 자주 가는데 밤에도 운동하러 가끔가다 가요.
아,
<laughs>
<laughs> 저희 다음에 손을 잡고 한번 <laughs> 야경을 보러.
네. 네.
<laughs>
<laughs>
그렇죠. 수원의 야경하면 또 광교 호수공원이죠.
네.
음.
멋있죠.
사실 코로나만 아니었으면 몇 번을 갔었을 것 같아요. 네. 코로나 때문에 사실 밤에 움직이는 게 쉽지 않아서 네.
음. 음.
한번 가봅시다.
네. <laughs>
네. 이제 물을 이야기하다 보니까 또, <laughs> 또 이렇게 물과 관련된 이야기가 또 많이 나오고 있네요. 자, 우리 이제 물과 관련된 이야기는 여기서 접는 걸로 하고 또 광교 푸른숲 도서관에 동아리 모임도 있죠. 사실 동아리 모임이 관심은 있는데 사람들이 모르는 경우도 많고 또 가까운 인근에 계신 분들이 또 모임에 참석을 하셔서 같이 그런 활동을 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떤 활동이 있는지 좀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네, 여기 푸른숲 도서관에 있는 동아리 커뮤니티는요.
네. 네.
<laughs>
<laughs>
음, 열두 개의 동아리가 있어요.
아, 열두 개나 있어요?
네네. 그린 포리스트 토스트 마스터즈.
네.
이름이 참 어렵습니다.
네, 어렵네요.
음. 네.
<laughs>
또 우리 옛 그림연구소, 올사 독서 사랑, 책 읽는 소리, 펜풀 프리센트 오공육공 독서회, 영톡광, 인사이트 역동 산책 동화나무 이렇게 있습니다.
아, 저는 그중에서 오공육공 독서회가 관심이 있는데요.
네. 네네.
<laughs> 오십 세 이상이라.
<laughs>
아, 그러니까요.
<laughs>
이 제 세대를 아우르는 내용이라서 또
예, 예, 예.
네.
관심이 가네요.
네, 여기 오공육공 독서회는 음, 오십 세 이상 후반기 인생을 살고 있는 분, 분들 중 책을 읽고 토론하며 아름다운 삶을 살고자 하는 독서 토론 동아리라고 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요.
네.
저는 펜풀에 관심이 있어요.
네, 저도요.
템플이요?
네네네.
음.
네.
저도 이거는 이제 펜으로 도서관 주변의 풍경과 사물 등을 그리면서 힐링과 자기 개발을 하는 동아리라고 해요.
네. 아직도 개발을 해야 되고.
네.
<laughs>
<laughs> 네.
힐링은 참 좋은 것 같아요. 언제 들어도 좋은 말이 힐링인 것 같아요.
네네.
인제 풍경과 사물을 그린다고 하니까 뭐 꼭 그 도서관 안에서만 하는 게 아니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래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렇죠. 아무래도
예, 거기 또 광교 호수공원도 있으니까 나와서 네.
뭐 호수공원도 있지만은 또 이제 도서관 방만 약간만 나와도 다 푸른 숲이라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이렇게 동아리가 많은데 참 그 주위에 사시는 분들은 참 좋으시겠어요. 이런 또 여러 주제를 가진 동아리들이 많아서.
네.
또 이렇게 동아리 얘기를 했는데 또 광교 푸른숲 도서관에 힐링 테마 전시 도서가 있더라고요.
아.
음.
뉴 미디어 시대에 이메일이 각광받은 시대에서 에스엔에스가 발-, 활발한 현 시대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미디어의 등장으로 우리의 삶은 푸른, 사실 풍요로워졌잖아요. 뭐 정말 어디 가지 않아도 이메일이나 뭐 에스엔에스를 많이 볼 수도 있는데, 음, 적절한 미디어의 활용과 함께 인싸의 길을 걸어보실래요 하는 이런 테마 전시가 있어요.
네네. 음. 아.
어.
미디어에 관한 많은 책을 소개하고 있는데 그중에 한 권을 소개해보려고 해요. 슬기로운 미디어 생활이에요. 근데 사실은 이 미디어 생활은 <laughs> 저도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정말 어떤 날은 늦게까지 이거를 뭐 유튜브를 본다든가 아니라 티비를 시청하는 이런 경우가 있어서 그 다음날 뭔가 일을 할 때 약간 힘들 때도 있거든요.
음.
이, 이게 좀 필요한 것 같아서.
음.
근데 요즘 아이들은 이게 더 빠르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보니까 책 소개가 거기 잠깐 있어서 보니까 태어날 때부터 컴퓨터, 인터넷, 스마트폰 등 디지털 환경에 둘러싸여 자라나고 각종 미디어, 어, 각종 디지털 미디어를 익숙하게 다루는 어린이, 청소년을 디지털 원주민이라고 해요. 디지털 원주민, 원주민 했는데 무슨 말인지 몰랐는데 이번에 처음 알게 됐고요.
음. 네.
이들은 뉴스, 영화, 광고, 웹툰, 게임, 에스엔에스까지 스마트폰 하나만으로 놀이와 의사소통을 능숙하게 해내고 있다. 그러나 아무리 편하고 좋은 도구라도 빛과 그림자가 같이 따르게 마련이다. 스마트폰과 게임 중독, 인터넷 범죄, 피해, 특정 계층에 대한 혐오 표출, 가짜뉴스, 저작권 다툼 등 미디어의 부작용도 급격하게 늘고 있다.
맞아요.
이게 보니까 정말로 현 시대에 맞는 딱 맞는 책이라서 어린아이 뭐 구분 없이 한 번씩 읽어서 우리가 앞으로 진짜 슬기로운 미디어 생활 뭐 제목처럼 이런 거는 한번 고민해 볼 수 있는 시간인 것 같아요.
네. 음. 음. 맞아요. 요즘에는 아이들도 핸드폰이 없으면 안 돼.
네.
애긴데도 그냥 식당 가도 핸드폰, 어딜 가도 애기들이 더 핸드폰을 더 잘 다루잖아요, 저희보다요.
잘 다루죠.
찾 못 저희는 막 못 찾는데 아이들은 이렇게 대주기만 해도 그냥 엄청 잘 찾더라고요.
<laughs> 그래요?
네.
저희 손주도 스마트폰을 딱 해주면 눈이 반짝여서 스마트폰 앞으로 와요.
예. 음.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애들이 정말 그 <laughs> 책 저 그 책 내용에처럼 디지털 원주민이 많나 봐요.
<laughs> 음.
저희 때 제가
네.
음.
아이들 키울 때는 그때 당시 그렇게 스마트폰이나 뭐 탭이 이런 게 많이 나오지 않고 막 나올 때였잖아요.
그쵸. 네.
그래서 정말 핸드폰을 아이에게 이걸 보여줘? 그때만 해도 아이들을 위한 그 앱이나 이런 그런 게 없었는데
네.
음.
그때 저는 기억나는 게 저는 아이들 아이들에게 핸드폰을 주는 이유는 제가 좀 어 뭐라 그래야지?
네.
좀 좀 편해 예, 쉬고 싶을 때
쉬고 싶을 때?
아, <laughs> 그쵸.
있잖아요.
누구나 다 똑같죠.
네네네.
<laughs>
저는 사실은 그랬던 것 같아요.
네.
친구들하고 이렇게 만났을 때
네.
음.
아이들이 꼭 그럴 때면 "엄마 뭐 해줘. 이거 해줘. 엄마 저거 사줘."
맞아요, 맞아요.
막 이 보채잖아요.
네네. 음.
그럴 때 잠시 친구들하고 이야기하기 위한 이용 수단으로 아이들에게
네.
음.
핸드폰을 쥐어 줬던 그렇게 생각이 나는데
네.
음.
지금은 아이들은 그런 엄마들의 그런 욕구가 아닌 약간 공부를 또 하기 시키기 위한 또, 또 다른 그런, 그런 수단에 불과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드는 것 같아요.
그쵸. 아, 그렇긴 한데 너무 애기였을 때부터 하니까 그게 좀 문제인 것 같기는 해요.
네네. 그쵸.
네.
네.
저희는 그거잖아요. 테이프 시대.
예예.
<laughs> 그거 뭐라 그래?
<laughs>
<laughs>
<laughs> 비디오 테이프 시대.
네네.
<laughs>
그렇죠.
그쵸.
뭐든지 그 비디오 테이프
음.
네.
틀어가지고 영어 이렇게 화면으로 보여주고
네.
그렇죠.
네네.
그랬었거든요. 저희는.
네네.
씨디 플레이어라고
네.
네네.
아세요?
방귀대장 뿡뿡이라고 다
네. 네, 네,
아.
비디오 사 가지고 틀어주고.
네. 네. <laughs> 네.
<laughs>
아니 이렇게 인제 미디어를 너무 일찍 하니까 이렇게 사람하고의 이런 뭐 소통이라든지 교감하는 게 많이 줄어드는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그 스마트폰 하나로 정말 이 책에서 어 그렇죠.
맞아요. 혼자만 하니까.
그래서 약간은 좀 이 책의 내용처럼 조금 이 아이들에게 그런 것보다는 사람과 사람이 소통할 수 있는 이런 시간을 더 많이 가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책 이야기도 해봤는데 정말 광교 푸른숲 도서관만의 또 자랑이 있어요. 정말 다른 곳에는 없는 이런 광교 푸른숲만의 소중한 보물?
음.
음, 보물 뭔지는 아실까요?
네, 알죠.
어, 아, 아, 소문이 났나요?
<laughs> 네, 여기, 여기 푸른숲 도서관에는 푸른숲 책들이라고 있어요.
네네. 아, 푸른숲 책들.
네네.
오, 어떻게 또 딱 맞췄네. 아.
네, 거기 도서관 옆으로 보면은 어, 방갈로처럼 이렇게 조그맣게 여기 저기 이렇게 집이 지어져 있습니다.
네, 네.
<laughs> 책과 함께 힐링할 수 있는 독서 공간이고요.
음. 네.
어, 편백나무로 되어 있어서 쾌적하고 또 조명도 밝게 해놨기 때문에 시설도 굉장히 잘 돼 있다고 합니다.
네. 네. 음.
백리향, 산수국, 바람꽃, 물봉선, 금강초롱 이렇게 다섯 곳인데요.
네.
이름도 예쁘게 이렇게 지어놨어요.
그러니까요.
네. 이용료는 이제 만 원인데요. 현, 네, 현장 결제할 수 있고요.
만 원이요? 네.
일 회에 세 시간 쓸 수 있다고 합니다.
세 시간이요?
네.
세 시간이면 책 한 권을 읽을 수 있을까요?
나 <laughs>
<laughs>
저는 안 돼요.
그림만 보는 거죠. 그림만.
네네네.
그림, 아,
<laughs>
그림책을 많이 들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요즘에는 또 어린이 그림책이 아니라 또 어른을 위한 그림책도 많다 하니까
<laughs>
네.
그림책 몇 권 읽으면 딱 좋을 것 같네요.
꼭 책을 안 읽어도 좀 휴식 공간으로 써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네.
약간 이렇게
가보고 싶네요.
음.
힐링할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할 때 정말 멀리 가지 않고 그 안에 있으면 좋겠어요.
네네. 매주 월요일, 금요일 또 공휴일에는 쉰다고 하니까 체크해서 가면 좋겠고요.
네. 네.
그리고 요즘에는 인원이 최대 두 명밖에 안 된다고 해요.
아, 아.
네.
아, 아, 코로나. 네.
네. 운영 시간은 이제 일 차, 이 차 해서 오전 아홉 시부터 열두 시가 있고 또 두 시부터 어, 다섯 시 이렇게 세 시간 두 번으로 나눠져서 한다고 해요.
네.
또 환기도 시키고 또 청소 방역, 방역 때문에 이렇게 나눠져 있는 것 같아요.
그쵸.
네.
요즘에는 또 이용도 중요하지만 또 환기와 방역이 중요하니까 꼭 시간이 필요하겠네요.
네. 음. 네, 밀폐된 공간이라서. 음.
네. 그럼 예약은 어떻게 하나요?
어, 예약은요.
네.
매월 일 일 영 시에 다음날 예약 개시일까지. 그러니까 어, 전화로 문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전화로요?
네네.
네.
인터넷 예약은 안 되는 건가요?
인터넷 예약 가능하겠지요?
또 가능하겠죠.
네.
알아보면 이 광교 푸른숲 도서관 홈페이지나 또 수원시 도서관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다 나와 있기 때문에 또 관심 있으신 분은 또 홈페이지 들어가서 물어보시고 아니면 전화로 문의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여기는 이제 예약을 받으니까 꼭 미리 예약을 하고 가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요. 가격도 저렴해서 많은
네.
네네.
분들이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예약하려면 되게 경쟁이 심할 것 같아요.
네. <laughs>
<laughs> 특히 주말.
네.
<laughs> 네네.
주말 경쟁 심하죠.
네.
네.
<laughs>
이제 또 가을이잖아요.
음.
음. 저희는 평일날 예약해서, 아, 저희가 삼 인이구나. <laughs> 이 인이 아니, 삼 인이라 안 되겠네요. <laughs>
<laughs> 좀 좋아지면 가죠, 뭐. <laughs>
네네. 저희 여기 예약, 여기 예약해가지고 회의를 해도 거기 가서 해도 좋을 것 같은데요.
아, 그렇죠.
네네. 한번 갑시다.
사실 공기 좋은 곳에
네.
<laughs> 네.
음.
머리도 식힐 겸.
네, 힐링을 하러 가는 거죠.
<laughs> 네네. 힐링 좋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광교 푸른숲 도서관을 알아봤는데요. 어떠셨나요?
<laughs>
아, 광교 푸른숲 도서관 너무 좋지 않아요?
너무 좋아요.
가볼 곳도 많고.
네.
네.
그리고 산책하다가 인제 제가 인제 여름에 인제 공원을 이렇게 산책하다 보니까 너무 더웠거든요.
네. 음. 네. 네.
근데 그럴 때 거기 들어가서 쉴 수 있어서 참 좋았어요.
음.
들어가면 시원하고 에어컨도 틀어 있고 하니까 좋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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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시원하고 좋죠.
음.
그리고 주위에 가볼 곳이 많아서 참 좋은 것 같아요.
네.
인도래 공작소는 수원 지역의 도서관을 소개하는 이야기 놀이터입니다.
수원시 도서관 이야기 놀이터 픽. 단체 대출 운영 안내입니다. 수원시 관내 기관을 대상으로 독서활동 기회를 확대하고자 단체 대출 서비스를 운영하고자 합니다. 운영 일시는 이천이십일 년 사월부터 십이월까지이고요. 대상은 수원시 관내 교육기관 및 단체입니다. 대출 사항은 개소당 이백 권까지 가능하며 개소당 삼십 일 기간입니다. 방법으로는 기관명의 회원증 발급 후 도서관 직접 방문하여 도서 대출을 하시면 됩니다. 대상 도서는 일반 도서 및 어린이 도서입니다. 단체 대출 주의사항입니다. 도서 분실 시 동일 도서 또는 현금으로 변상하시면 됩니다. 단체 대출 신청에 대해서는 호매실 도서관 홈페이지를 통해 알아보시면 됩니다.
책과 함께하는 마음의 휴식처 광교 푸른숲 도서관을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새로미님 어떠셨어요? 이렇게 아까 푸른숲 책들도 소개해 주셨는데 <laughs> 어떠셨어요?
<laughs> 많은 거를 이야기하고 싶은데 이렇게 판을 깔아 놓으니까 말이 잘 안 나오네요.
네네. 아.
<laughs>
<laughs> 생각해보니 정말 그 광교 푸른숲 도서관은 또 연계해서 갈 수 있는 곳도 많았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네.
또 뒤쪽으로 주차장이 있잖아요.
네. 네, 주차장.
네. 그 뒤쪽에 주차를 해 놓고 쪼끔만 걸어 들어오면 바로 도서관이니까 가기도 쉽고 저희는 고 항상 그 뒤에 도 그 주차장에다 차를 세워 놓고 거기서 이렇게 한 바퀴를 그 도서관으로 올라와서 그렇게 한 바퀴를 돌거든요.
음. 맞아요. 그곳에서 갈 수 있는 거는 아까 전망대도 얘기하셨지만 또 신대 저수지도 또 가깝죠?
음. 음. 네.
네네.
음.
연결해서 그쪽으로 넘어가도 되고요.
음, 캠핑장도 있고.
네. 그 신 그 신대저수지 쪽으로 넘어가는 곳에 너구리가 이렇게 있는 데가 있어요.
아, 너구리가 있어요?
네네. 이렇게 표지판에 너구 너구리가 왕래하는 길이라고 써 있어요.
오. 음, 생태공원이네요. 생태공원.
네 네. 근데 제가 가다 보니까 진짜 너구리 새끼 네 마리가 폴짝폴짝 뛰더라고요.
음. 아.
그래서 한참 봤어요.
아, 귀여워. 네네네.
음. 근데 뭐 먹을 거 주지 말라고 써 있더라고요.
아무래도 자연에서 살아야 되는데 사람이 자꾸 먹을 것을 주면 자연보다는 사람이 주는 먹이에 더 길들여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러지 않을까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음.
저는 좀 아쉽기는 해요. 이렇게 좋은 도심 속에 아늑한 이런 숲속 책들 이런 데를 저희가 말로 설명을 해드려야 된다는 게 사실 너무 아쉽네요.
음.
좀 화면으로 이렇게 영상으로나 뭘로 이렇게 보면서 설명해드리면 좋았을 텐데 좀 그런 부분들이 아쉽습니다.
음.
푸른숲 책들 미리 예약하셔가지고, 아, 아이들과 또 같이 못 들어가는구나. 좀 안타깝네.
음. <laughs>
가까운 공원, 호수공원 나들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인도래 공작소의 사로미님, 주장님, 그리고 저는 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